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오전장 또 한번 살펴볼 종목은 바로 대모라는 종목이고요. 자, 대모는 다들 아시다시피 자, 우크라 재건 관련주, 어, 우크라 재건 수혜주 중에서도 거의 대장격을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대모뿐만이 아니라 뭐 유신, 자, 그 밖에도 여러 종목들이 많죠. 현대에버다임, 그 다음에 뭐 삼부토건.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이제 우크라 재건 관련 이슈 약 천이백조 원 관련된 어, 지원 어, 사업에 포함되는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 중심, 중심주 역할을 하거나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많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어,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 매수하고 어떤 자리에서 매도를 하면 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오늘 조금 집중적으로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자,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어, 여덟 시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자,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어, 급등주, 당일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테마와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서 같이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매수 매도하기 조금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사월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다들 아시다시피 암학회 일정으로 바이오 섹터들이 많이 치고 갔습니다. 자, 그리고 오월 같은 경우는 어, 흑해곡물협정 이슈 때문에 사료주들이 어, 시세를 많이 냈었고요. 자, 현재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타이밍인 유월 같은 경우는 자, 계절성 테마인 여름 수혜주, 자, 그 밖에 유월 달에 현재 어, 모바일 게임과 이제 게임 관련 수혜주들에 대한 이슈와 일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을 미리 조금 준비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어, 많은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관심주, 그리고 당일 급등주라든지 이렇게 일정이 있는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크라 재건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시장에서 크게 크게 반응이 나와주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는 상당히 조금 많이 과열된 국면처럼 보이지만은 하나의 박스권 장세를 이렇게 유지해 나가고 있다. 자, 박스권 장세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박스권 하단부, 자, 이 하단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지금 하나의 이런 횡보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추세선을 제가 한번 쭉 그어봤더니요. 자, 어떤 흐름이 나왔냐? 자, 이렇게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상승하고 난 이후에 거래 없이 쭉 빼고, 자, 박스권 하단부에서 반등, 그리고 다시 조정. 이렇게 추세를 죽여나가는 것처럼, 자, 결과적으로 추세가 이렇게 죽어나가는 것 같은 흐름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새롭게 재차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바로 의미 있는 직전 저항대 뚫어줬고요. 그리고 현재 제일 최근에 만들어졌었던 이 최고점까지도 한번 찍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차트, 이 차트를 해석을 하자면요. 자, 여기에 있었던 고점 매물대를 한번 소화하기 위해서 윗꼬리를 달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바로 직전 지지 저항선 만 육천 원 구간대, 자, 이 만 육천 원 구간대를 지켜주느냐 아니면은 못 지키냐에 따라서 한 차례 조정을 받고 튀어주거나 여기서 바로 상승이 나오거나 이 두 가지 패턴 중에 한 패턴으로 자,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시점에 대한 기준 가격은요, 만 육천 원대를 오늘 종가상에 지켜주는지를 보고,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만 칠천 원이나 만 팔천 원 구간대까지 한 번 더 익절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것이다. 자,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조금 과열된 국면에서에 대한 초과 수익을 노리고자 하다가 재료가 소멸이 되거나 이 섹터, 섹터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연속성 있게 이어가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상승에 대한 폭보다 이렇게 하락에 대한 폭이 더 높아질 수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저는 대모는 이제 좀 반등이 나왔을 때, 어, 조금씩 물량들을 정리해 나가시고 그 이후에, 어, 순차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순환 테마들을, 어, 접근을 하시는 게 지금 시기에서는 조금 더, 어, 유용한 매매 방식이고 방향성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순환 테마, 자, 이 순환 테마라는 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자, 마찬가지로 시장의 핵심적인 테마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 차, 이차 전지, 그리고 자율주행, 스마트카, 수소차, 자, 미래차 관련 섹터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나름대로 임상, 이상, 삼상을 준비하고 있는 바이오 섹터, 반도체 섹터, 자, 그리고 에이아이 챗봇, 여러 가지 섹터들이 많죠. 자, 이런 중심 테마들이 계속적으로 이쪽으로 한번 돈이 몰렸다가 이쪽이 좀 쉬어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다시 이쪽으로 돈이 몰리고, 그리고 여기서 또 새로운 테마로 파생돼가지고 한 차례 돈이 몰렸다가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싶으면은 또 다른 테마로 돈이 몰리고, 자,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주식시장의 지수가 만들어지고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순환 시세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순환 테마를 잘 이해를 하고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어, 생각보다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에 대한 방법과 방향성이 조금은 더 심플하고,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윤곽이 드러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릴 내용이 이 바로 순환 테마들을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자, 이 순환 테마의 특징, 특징주와 이런 종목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지금부터 제가 좀 집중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주도 테마와 어, 그리고 이제 다음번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 순환매의 특징을, 어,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결과적으로는, 어, 이 주도 테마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다음번으로 순환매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 첫 번째로는요, 일단 정보력의 차이가 있습니다. 정보력의 차이. 네, 당연히 어떤 종목들이 뭐 맨날 몇 시에, 어, 조금 작업이 들어가고 큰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사인을 받을 수 있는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은 이 주도 테마들에 대한, 어, 특징과 그리고 다음 순환매에 대한 종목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로는요, 우선적으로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는 종목들. 자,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는 그런 종목들에게 어, 지금 보통 이 차, 삼 차적으로 후속 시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 그런 종목들에 대한 차트를 유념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차트를 어느 정도 안정적인 흐름으로 만들어 놓고, 자, 개인 투자자들이든 아니면은 그냥 그 순간, 어, 당일 데이 트레이더든 스윙 투자든 모든 포지션에 있는 투자자들이 한번 관심을 가지고 들어와 줄 법한 차트들을 미리 만든다는 겁니다. 돌파 자리, 눌림 자리, 자, 뭐 이런 자리들이 모두 중첩되는 그런 자리들을 일봉상에는 변곡 자리인데 분봉상에는 돌파 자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어, 조금 이제 대장격이 될 수 있는 좀 저평가 종목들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음 순환매의 대장이 되는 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처음에 일 등주가 급하게 치고 올라가다가 그 일 등주가 결국에는 한 차례 쉬어주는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럼 그런 쉬어주는 구간이 발생했었을 때 후속적으로 이 바통을 이어받을 수 있는 종목들, 자, 그 종목들을 후보 명단을 한번 쫙 어, 정리를 하고요. 그러고 난 이후에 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과 차트상에 이렇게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로 한번 수급이 쏠리게 되면은 그 다음 순환매 테마의 대장이 되는 경우로서 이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희가 지금부터 공부를 하고 살펴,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어떤 부분이냐. 자, 무작정적으로 뉴스에서 아니면은 뭐 주변에서 좋다고 하는, 자, 그런 종목들만 지금 현재로 매수하실 게 아니고요. 자, 시장은 절대 어, 이렇게 누구에게나 공평한 어, 그런 뉴스와 정보들을 노출해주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그 정보들은 속고 속이는 과정 속에서 물량을 떠넘기기 위한, 자, 그런 기사들이 많고요. 자, 그런 기사들을 분별해내는 능력, 자, 그런 능력이 바로 시장 경험치가 계속적으로 쌓이고 그 포인트들을 집어낼 수 있는 사람이어야지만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자, 무작정적으로 좋은 기사 그리고 무작정적으로 떠있는 종목을 매수하시면은 안 된다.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한 번 더 조금 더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차트가 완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충분히 후속 시세 순환이 붙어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해서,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제가 상한가 체육관에 올해 이월 달에 말씀드렸었던 이 에코프로 비엠과 그리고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종목들이 어, 결과적으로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그런 이력들이고, 자, 이 내용들은 어, 검색을 하면 충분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들, 자, 바로 어, 리튬 관련주죠. 리튬 관련주, 이차전지 섹터들이 같이 치고 갈 때 그 후속적인 테마들에 대한 순환을 쫓기 위해서, 자, 금양, 포스코엠텍, 자, 이런 차트와 수급 흐름들을 좀 면밀히 분석을 해보니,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월 육일자입니다. 이월 육일자. 자, 이월 육일자.
자, 이 시점에 제가 포스코엠텍 제이의 금양 어, 불나기 전에 시청하세요라고 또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렸고, 그 이후로도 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사월 십팔일 날에 뭐 찍혀있는 실현손익을 보니까는 한 이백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어, 난 게 확인이 되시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종목. 자, 에코플라스틱. 자, 저는 이렇게 미리, 어, 말 그대로 급등하기 전 아니면은 급등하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어, 말씀을 드리고, 그런 종목들이 물론 다 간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다만 그래도 조금은 더 확률 높은 자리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그래도 조금 서칭을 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중간중간에 유튜브 영상을 토대로, 어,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런 영상들을 끝까지 시청하시지 않으시는 분도 계시고, 시청하셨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시점 한참 이후에 그 정보를, 어, 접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실시간으로, 어, 이러한 모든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기시면은 제가 바로, 어, 실시간, 어, 급등주, 실시간 급등주에 대한 부분들 오전과 그리고 현재 매집이 유효한 종목들에 대한 정보까지도 같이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혼자서 종목들 발굴하기 조금 어렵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어려움이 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혼자서 억지로 매수 매도 하시기보다 한 번쯤은 도움을 받아보셔도 괜찮다. 자, 이렇게 저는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코플라스틱, 저 분명히, 어, 오늘의 급등주, 대응 자료와 급등주 매매 시 핵심 구간을 공개합니다. 자, 심리가 밀집되는 구간에서 추세 변곡 흐름이 나왔었고 대량 거래가 발생함으로써 그 자리가 오히려 새로운 지지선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매우 많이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원리들을 토대로 해서 지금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신 분들 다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어, 방금처럼 이런 문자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기 이전에, 자, 촬영 전에 먼저 이분들께 지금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 이 종목이고, 후속적으로 대장주 역할, 어, 순환 테마가 이루어졌었을 때는 이쪽으로 수급이 몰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번 남겨주신 분들 보이시죠? 자, 이렇게 어, 이 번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그 부분들, 어, 다 참고해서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고 관심 있게 보신다는 걸 확인을 해서 자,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시장주도 테마주 추천 종목. 자, 여기 보시면은 금양. 자, 지금 저는 금양이 아니고 아까 뭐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그 밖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을 뭐 안내를 드렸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뭐 매수가, 그리고 비중, 그리고 뭐 목표가, 추천 사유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최고의 테마가 될 수 있는 금일 장중에 매수하시고 홀딩하면 된다. 뭐 여러 가지 이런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어, 문자, 카톡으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들을 뭐 한번 받아보시고, 내가 뭐 혼자서 하기보다 그래도 이런 내용들을 받아봐서 무작정 뭐 크게 투자하시라는 거 아닙니다. 어쨌든 뭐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수익들을 올리시고 있으셨다. 자, 이런 부분들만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자, 넥스트 주도주. 자, 다음 순환 테마가 이뤄졌을 때, 이뤄질 때 갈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자, 궁금하신 분들, 자, 힌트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사 차 산업 수혜주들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고, 그 밖에 이 차, 삼 차 후속 시세 탄력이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현재 바닥권에서 물량들을 어, 계속적으로 흡수하고 있는 흔적을 체크를 했고요. 시가총액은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천억에서 삼천억대 정도. 자, 이 정도 규모가 아무래도 조금 시세가 한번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연속적으로 크게 나올 수 있는 시총 규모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재료는 어, 이거는 뭐 사실상 지금 당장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그리고 수익률은 대략적으로 어, 한 오백 퍼센트 이상 정도에 대한 시세 분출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어, 관심 있고 지금 이 종목의 재료랑 매수가와 목표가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 상단 하단에 있는 여기 아래 번호로 자, 이 숫자 이 번 시세 그리고 숫자 이 번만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께만 별도로 아, 저 수급헌터 영상 그리고 상한가체육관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는데 제 영상을 보고 남겨주신 분들이라 확인을 하고 제가 그분들께만 별도로 이렇게 좋은 정보들 그리고 돈이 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마찬가지로 어, 늘 항상 주식시장은 위험이 공존합니다. 그 위험을 기회로서 활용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재료와 차트, 일정, 그리고 대응해야 될 정확한 기준점을 찾는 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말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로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네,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저한테 또 힘이 되니까는 꼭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